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그드랍 먹방 한 입 먹었네. 빵!
서희야,
찢은 만큼 먹어볼게요.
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밥 안
ASMR.
그만 먹을 거라. 밥 안 먹어. 밥 할머니 치운다. 설거지 한다.
소리가 별로 안 나네. 목말르다. 물. 물 마셨어요. 이제 한 입에 다시. 한 입 먹고, 아, 이게 다 안 들어가잖아요. 한 입. 먹어볼게요, 다시. 계란 조각도 좋아요. 이거다. 맛있죠?
저 기저귀 갈아야 되는 거 아이가, 저. 아, 저. 하야, 숙제해야지, 숙제. 도아야.
음.
응가 했어.
먹방 좀 하고 있어.
어?
손 봐봐요.
바지 옷 갈아입어.
했어.
응가 했다며.
쉬했어, 응가했어? 응가했죠? 응가했는데 왜 말 안 했죠? 응?
물.
응, 엄마랑 샤워할까?
먹방.
어제 안 했으니까 오늘 해야 되는데.
마이크.
엄마랑 샤워하자. 왜? 엉덩이도 닦고 샤워하자, 엄마랑.
차까지 야무지게 했어요.
이거 더 먹고 싶어요? 하나 줄까? 응? 어, 엄마랑 샤워하자, 하서야.
다시 먹방.
응?
하민이 오늘 안 하고 싶은갑다.
오늘 한 개 보자. 내일 꼭 나나라 내일 저렇게 나나라.
엄마랑 해, 엄마랑.
샤워하고 얘도 씻고 보고. 언니랑 먹.
다는 안 먹었지만 안녕.
이래서 이래서 엄마 치우자.